오늘의 참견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올 한 해 프로야구를 찢어버린 최고의 슈퍼스타 도영킴 아니고 더영킴.
기아 타이거즈 김도영입니다.
2024 한국 야구는 김도영이거든요.
김도영이지.
올해 그냥 쓸었어.
뭐 한마디로 홈런 몇 개, 도루 몇 개.
홈런 38개, 도루 40개.
올해 40, 40 할 뻔했잖아.
진짜 대단하다.
찢었다, 찢었어.
찢었어요. 자, 갑자기 이분이 왜 나오셨지? 우리 옛날 전참시 초창기가 떠오릅니다.
맞아.
박지훈 변호사.
네, 박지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우리 도영이 매니저로 나왔어요.
네?
진짜? 예?
에이전트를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에이전트?
진짜요?
예.
정확히 무슨 일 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잘 몰라서 그런데.
이제 프로야구 선수의 공인 대리인을 하고 있습니다. 연봉 협상이라든지 외적인 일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개념이에요? 우리 기획사 이렇게 거기 대표님 이러는 건가요?
그렇죠.
그런 거죠.
그런 거죠.
에이전트를 이제 2019년부터 지금 계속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진짜 그랬구나.
예, 예. 야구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잘하니까.
대표님이 변호사면 되게 또 좋은 점 많을 것 같아요.
네, 너무 든든하고 그냥 야구에만 전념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아, 진짜.
이 에이전트를 택한 이유도 너무 가족 같은 분위기여서.
야구 외의 모든 일을 이제 신경을 쓰고 해주고 싶거든요.
아시겠지만 성적이 너무 좋았거든요. 한 달에 ten ten을 했어요. 그렇죠?
그게 어느 정도인 거예요?
홈런은 장타율을 얘기하는 건데 근데 그걸 ten ten 했다는 건 호타 준조. 네, 잘 치고 잘 달리는 사람을 얘기를 하는데
홈런 치는 선수가 도루도 10개를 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엄청 대단한 거고 그리고 7월에 있었던 경기에서 사이클링 히트했죠.
네.
대단. 한 경기에 1루타, 2루타, 3루타 홈런까지 다 하는.
그것도 순서대로 했어요.
순서대로.
1루타, 2루타.
그거를 내추럴 사이클링 히트라고 하거든요.
누나 너무 많이 알아요.
허구연 씨 아니야, 허구연 씨.
전 허구라 씨.
야구에서 하세요.
아니 진짜, 진짜 너무 잘하는 거야. 아니 그러면 언제부터 우리 도영 선수를 눈여겨서 보셨어요?
사실은 고등학교 때 되게 유명했습니다.
네네, 맞아, 맞아.
그런 소문들이 났어요. 그 지역에서. 급이 다른 선수가 한 명.
진짜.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그때부터 유명했거든요. 신인 드래프트라고 신인 지명식이 있는데 구단에서 기아가 1지명을 해야 되는데 그 몇 선수 중에 내야수를 뽑질 않거든요, 통상.
네.
근데 주저없이 뽑더라고요. 그때 보면서 이건 확실하구나. 그러니까 그때 아마 기억나는 게 몇십 년, 몇백 년 만에 최고의 선수라고 얘기했었고 저희 보는 눈이나 그 스카우터나 비슷하지 않았을까. 올해는 그게 그대로 맞아 떨어졌어요.
올해 완전 미쳤죠.
내년엔 더 난리 날 거야.
내년에는 더 잘할 겁니다. 더 잘할 거예요.
볼살이 5번이 떨리네.
예능 욕심 있는 대표님 어때요?
너무 좋아요.
아니 사실 올해 야구계 완전 스타잖아요.
맞아요.
사실 인기 어떻게 실감하세요?
네, 너무 많이 실감하고 원래는 제가 서울에서 아예 사람들이 못 알아봤는데 서울에서는 알아보면 그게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서울에서 알아보는 거 짜릿함이 있지. 아니, 사실 뭐 올해가 김도영의 해다.
맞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난 일주일 새 트로피를 몇 개 받았습니까?
시상식은 있는 대로 지금 다 갖고 그 안에서 한 10개 가까이 9개 정도?
다 받은 거예요?
네.
그 부분에서 다 받은 거예요.
진짜 축하할 일이야.
영예로운 상이죠. 네.
아니 아까 전현무 씨랑 얘기했지만 그
약간 덱스 씨.
엽선이요.
엽선 덱스를 제일 좋아하나 보다.
너무 좋죠. 아, 영광스러워서.
덱스에서 얼굴이 활짝 폈어 지금.
너무 영광스러워서.
오늘이 근데 첫 예능 출연이신 거죠?
맞습니다.
오늘 왜 전참시를 이렇게 또 픽을 하셔가지고.
감사하다.
근데 예능은 제가 저만의 신념이 약간 은퇴할 때까지 예능은 아니다. 하면 안 된다. 운동만 하자라는 생각이 강했는데 이런 예능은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일상을 보여주는.
네, 야구 선수의 삶을 보여주는 팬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서 워낙에 유명한 프로그램이
그렇죠. 잘했어요. 일단 어머니가 진짜 좋아하시죠.
가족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
그 시간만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계셨어?
여기 저 몇 번 묵었는데. 어머.
자, 다른 예능에서 못 볼 수 있습니다. 잘 봐두세요.
어디 갔지?
짐이 많이 없으시네.
벌써 운동한 거 아니야?
여기 있다. 나는 좋아하는 일로 행복하게 일한다. 와.
훈남이야, 훈남.
사우나?
사우나를 그렇게 좋아한다면서요?
네. 집에 있을 때도 사우나에 가서 씻고.
아, 사우나 가방. 저긴 뭐
안녕하세요.
저기 가방에서 나오셨네.
선수 매니저.
누구 닮으셨다.
정태호 씨.
아, 맞아, 맞아요.
안녕하세요. 기아 타이거즈 김도영 선수 매니저 홍태호라고 합니다. 신인 때부터 있었으니까 한 3년 정도 같이 있었습니다. 매니저보다는 에이전트라고 하시면 되는데 야구 선수가 야구만 집중할 수 있게 좀 서포트해줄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박지원 우리 변호사님 거기 회사에 있는 사람이요?
예, 같이 하고 있습니다.
시즌 중에는 매일 야구장에 가가지고 선수들 체크도 하고 필요한 거 있으면 같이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비시즌 때 이제 운동이나 스케줄 관리, 시상식, 케어도 같이 해주고 있습니다.
야.
뭐 드시나? 아니구나.
뭐 드시나?
기다려봐요. 왜 꼭 뚜껑을 열면?
아니 뭐 약 같은 거 뭐 드시는 줄 어머 어머.
와, 저기 잘 말려. 구렛나루, 구렛나루.
저 다운펌 하는 자리.
은근 순해요, 외모에.
그럴 나이지 지금 완전 03년생이면.
어머 어머.
아이 귀여워.
귀여워.
구렛나루를 굉장히 신경 쓰시네.
왜?
아니 곱슬이 여기가 심하더라고요.
아, 진짜.
아. 이야. 우와. 진짜 예쁜 몸이다.
등이
지금 등이 진짜 호랑이였어.
진짜.
이거 보여지기 위한 그런 몸이 아니라.
맞아, 맞아.
야, 멋있다.
머리 봐도 멋있지, 머리 봐도. 아유.
어향수.
아, 향수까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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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벌판에 뿌리셨는데.
이거 안에다가 뿌리네?
네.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태호 형.
어, 도영 왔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옆에 타네.
오래 기다렸어요?
아니, 별로 안 그랬어? 잘 잤어?
네. 오, 배고파.
배고프지?
네.
빨리 가서 밥 먹자.
식사를 나가서 드시네.
아, 수상 소감도 외워야 되는데.
네, 오늘 KBO 시상식이 있어가지고 MVP 같은 경우는 현장 가가지고 정해진 거기 때문에.
시상식.
처음이잖아요, 시상식이.
다 준비됐어?
남들과는 다르게 하고 싶어요.
그렇지.
마음을 울리는.
약간 명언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미치겠네.
명언 제조.
응, 나 여기 알아.
여기 왔었어?
여기 압구정 아니에요?
맞아, 압구정.
맞죠?
어.
오.
지방에서 올라와서 압구정.
나 여기 안 돼.
안 돼. <laughs> 너무 정겨워. 너무 정겨워.
이쪽 동네는 제가 바싹 합니다.
이쪽 동네는.
여기 있거든? 주차하고 갈 테니까. 가 있어?
네.
어머, 고기 드시나?
저 갈비찜이랑 그 미역국이랑 갈치구이 하나.
갈치구이 하나. 예, 감사합니다.
필카? 필카를 찍어요?
네. 좋아합니다. 카메라.
2년 전에 오키나와에서 제가 필름 카메라 갖고 왔었는데 그때부터 이제 감성 담긴 사진 담는 것도 좋아해서
애기다, 애기.
너무 귀엽다.
인스타 보면 이제 하늘이나 별 사진 같은 것도 가끔 올라오고.
어머, 잘
잘 찍네.
괜찮다. 와.
어, 저 눈사람.
또 그런 날 그런 감성적인 문구도 많이 만들기 때문에
그런 날.
그런 날 있지 않습니까?
이거.
그런 날.
손에 우산이 있지만 비를 맞으며 앞만 보고 달리고 싶은 그런 날.
시야, 시.
좀 약간 먹먹해, 난 이거 보면.
F신가 보네.
와.
나의 집에 들어오시는 그런 날.
오직 나밖에 없네.
그런 날 참 좋아하네.
그런 날 있잖아. 그런 날 있잖아. 미미 대사.
저런 사진이 너무.
원조 좀 보여주세요.
그 멘트로 하면
그 우산 그거 있잖아요.
본인이 쓰셨던 그 멘트.
네. 그런 날 있잖아. 손에 우산은 있지만 그냥 비 맞으며 걷는 그런 날. 네.
그런 날 있잖아요. 슈퍼스타 김도영을 자랑하고 싶은 그런 날. 나도 너 땀시 살아야.
그래, 너무 잘 나오셨다. 진짜 팬들이 너무 좋아하겠어.
아침에는 키지 말라 했죠, 우리.
이렇게 좀 밝을 때는 키지 말고.
아예 초점이 안 맞을 때가 있던데 그런 거예요.
어떤 거? 저번에 보내준 거?
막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것도 감성이 있긴 한데.
진짜 잘 찍는다, 예쁘게.
잘 찍었다.
대만에서도 제가 카메라를 줬는데 호텔에 있는 자기 유니폼도 이렇게 찍어보고 장비 가방 사진도 찍어보고 기아 선수들끼리 식사 를 담아보더라고요.
느낌 있다.
곽도규 선수네요.
네.
도구가 카메라 의식을 하더라고요. 이게 있잖아요. 뭔지 알아요? 제가 왜 찍은지 알아요? 기아 하나 그 25년 순위래요.
아.
어이?
아, 그건 아니지.
기아 몇 등이야?
1등.
아,
하나 2등. 그렇게 있어 신기해가지고.
그래서 찍은 거야?
너무 반가워가지고.
야, 한상 차림이 저렇게.
한상 차리네.
야, 갈치구이.
아우, 두툼하네.
나는 미역국, 아, 이게 너무 맛있어, 난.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해주쇼.
어머, 나 저기서 저건 안 먹어봤어.
잘 된 건가?
그리고 또 잘 드셔야 되잖아, 이럴 때 진짜.
맞아. 잘 드시네.
저 그거 좋아하거든요.
어떤 거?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네.
그건 좀 나랑 다르다.
많이 다르겠죠.
다른 게 되게 많아.
이런 한식 너무 좋아.
어제도 한식 먹었잖아.
네. 건강식 너무 좋아. 전 채소 좋아해요. 저는.
채소 좋아해요?
네, 다른 거.
한식을 좋아하나 봐.
공깃밥 하나만 더 주세요. 네.
아, 정겹다.
요즘 식성은 없거든요. 근데 배는 빨리 고파져.
살 좀 빠진 것 같아. 대만 갔다 와서 그렇고.
맞아요.
근데 스케줄이 엄청 빡빡해잖아.
올해 야구 진짜 많이 했어.
근데 프리미어 12월 갔다 오고 나서 하루 쉬고 바로 또 출근하지 않았어? 운동하러?
응.
맞지?
멋있다.
위가 줄였어.
아이고.
아유.
줄었죠.
이럴 땐 나이 나온다.
애기 같아.
잘 먹는다.
어이구, 잘 드시네.
끝. 아우, 생선 엄청 많이 먹었네.
한창 먹을 때잖아, 지금.
맞아. 큰일 하시는 분이니까.
서로의 마음을 잊고 있는 새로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좋은 친구.